아, 개꿀인데, 개꿀인데, 개꿀인데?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개꿀 빨어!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이 아니지. 이 새끼는 아우, 그거를 못 참나. 이거를 댑니다, 장비가. 옆에 와가지고 사람이 말려. 누가 말리느냐? 이 조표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원래부터 이제 도겸 밑에서 있었던 장수인데, 이게 뭐 유비가 이제 통치를 하니까 그 밑으로 들어간 거지. 근데 조표는 좀 불만이 좀 있었어, 원래. 도겸이 있을 때는 자기도 좀 괜찮은 장수였었는데, 아, 관우 장비 있으니까 자기가 힘을 못 쓰잖아. 그리고 좀 불만이 좀 있었던 터예요. 연의에서는 이 조표가 누구냐? 여포의 장인어른입니다. 조표의 딸을 여포한테 이제 시집을 보냈거든. 장비가 술 마시고 있는 걸 봐. 그래가지고 아니 지금 뭐하냐? 어? 지금 이 판국에 지금 술판 벌이고 너 술 끊었다며. 절로 가. 이거 술 아니고 그냥 목만 축이는 거야. 그게 아닌데 뭘 벌써 뭐 잔뜩 처 마셨구만. 비위에 거슬린 말을 이제 계속 한 거지. 그래가지고 장비가 조표를 두들겨 패요. 술 한 잔 그동안 안 먹고 지금 잘 해가지고 저희 나한테 스스로 내리는 상이야 이 새끼야. 뭘 지금 이거 갖다가 지금 몇 모금이나 마셨다고 간에 기별도 안 오는구만. 이렇게 해가지고 자기 너무 무시하고 이러니까 열이 받아서 소패성에 있는 여포한테 연락을 합니다. 지금 장비 혼자 있는데, 어? 장비 혼자 있고 그런데 술 처마시고 지금 난리가 났으니까 들어와라. 하비성으로 들어와. 어? 사위님 들어와. 응? 들어와. 어? 들어와. 그럼 내가 성문 열어줄게. 성문 열어줄 테니까 들어와가지고 하비성 먹어. 우리 사위님이 드셔! 한 거야. 그래서 여포도 이거 어떡하지? 이거 어떡하지? 아, 이거 개꿀인데 이거. 아, 이거 개꿀인데? 아, 개꿀인데 어떡하지? 아, 근데 아, 유비한테 좀 미안하긴 한데, 아, 개꿀인데, 개꿀인데. 개꿀인데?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개꿀 빨어! 개꿀 빨러 가야지. 그래서 여포가 병사들을 이끌고 이제 술 취한 장비가 있는 하비성으로 가서 하비성을 그냥 힘 안 들이고 먹어버려요. 먹었는데 그래서 장비는 이제 도망을 갔고, 이 하비성에는 누가 있어요? 이제 유비네 가족들이 다 있단 말이야. 유비 마누라도 있고 다 있는데 장비는 그냥 혼자 도망가요. 어? 도망가가지고 어떻게? 이 소패성이고 이제 소패성도 여포 거고 하비성도 여포 거야. 이 전 서주가 이제 다 그냥 여포 거가 돼버린 거야. 근데 유비는 이때 어떻게 하고 있었느냐? 원술하고 싸우고 있었잖아. 그냥 야전 생활로 또 돌아간 거예요. 가족들도 다 그냥 또 지금 그 하비성에 다 잡혀 있고 여포한테. 그래서 왔어. 여포가 그거 다 뺏어 먹고. 어떻게 장비가 이제 그 관우랑 <laughs> 유비한테 와가지고, 형, 아, 내가 진짜 안 마시려고 그랬는데 너무 마시고 싶어가지고 한 모금 했는데 이 여포 이 새끼가 이거 다 빼뜨렸어. 또 이렇게 된 거야.
와, 그러니까 유비는 미치지. 응? 돌아버리지. 술 처마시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술 처마시고 또 실수한 거잖아요. 응? 또 실수를 했어요. 전쟁은, 그리고 야전에서 하는 전쟁은 뭐예요? 식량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응? 예전에도 손견이 막 하고 있을 때 원술이 식량을 뒤에서 안 대줘가지고, 응? 힘들었잖아요. 그것처럼 원래 이제 하비성에서 식량을 잘 이렇게 장비가 대줘야 되는데 그게 이제 끊겨버렸어. 그러니까 유비 입장에서는 미쳐버리는 거야. 이제 식량은 점점 떨어져 가지, 날씨는 추워지지, 돌아버리겠네. 그렇다고 지금 원술한테 항복할 수도 없는 거고, 아, 조조한테 가자니, 아, 이것도 미칠 노릇이고, 어? 어떻게 하냐, 어떻게 하냐 하다가 결국 여포한테 가. 여포한테 가가지고, 형님, 저 왔어요. 저 유비예요. 한 거야. 그랬더니 여포가, 그래, 아우, 야, 아유, 아우야, 이거 어쩐 일이야? 어? 자기네 집이었는데. 유비는 자기네 집이었는데 지금 딴 놈, 도둑놈이 와가지고 지금 자기네 집에 살고 있잖아. 근데 그 집에 가가지고, 아니, 저 그냥 지나가다 들렀어요. 이렇게 한 거야. 아, 그래? 너 어떻게 지내냐? 아, 그냥 뭐, 집두절도 없이 그냥 뭐 이렇게 있는 거죠. 자기네 집 안에서. 집두절도 없이 그냥 뭐 이러고 살아요. 아, 참, 진짜 안쓰러워 죽겠네. 내가 진짜 딴 사람도 아니고 진짜, 아, 우리 아우님, 아, 진짜 우리 아우 어떡하냐, 이거. 아, 안쓰러워 죽겠네. 야, 그러면은, 아우, 내가 집 한 채 줄게. 저 소패성에 가서 살아라. 어? 소패성 가서 살아. 아, 진짜 형님? 아, 감사해요, 형님. 아우, 진짜, 이 하비성은 형님이 사시고, 저 소패. <laughs> 감사해요, 형님. 그럼 저희 가족들도 좀 주시죠. 아우, 그래. 야, 니네 가족도 데리고 가라, 야. 해가지고, 유비관우 장비 삼형제는 이제 주객이 전도된 거죠. 원래 큰 집, 내 집이었던 하비성은 여포가 살고, 이 새 월세 주었던, 응? 여포는 이제 그 집주인 된 거고, 다시 월세방으로 이제 가게 된 거야. 응? 유비관우 장비 삼형제는. 뭐 이런 개 같은 경우가 다 있어. 응? 근데 왜 이 여포가 유비관우 장비 삼형제를 왜 또 소패성에 받아줬게 됐느냐? 이거는 원술이 원래는 이제 쌀도 주고 돈도 주고 이렇게 한다 그랬는데, 야, 좀 줘. 어? 돈 줘. 니네 약속했던 거 이게 도와주면은 뒤에서 유비 치면은 준다며. 어? 근데 원술이 안 줘. 약속을 어겨. 야, 우리가 언제 니네가 저기 뭐 하비성 먹으라 그랬냐? 이 뒤에서 치라 그랬지? 치라는 건 뭐야? 유비 목을 따라고. 유비 목 따갖고 오면은 내가 그 돈 줄게. 싸라고. 그 열받는 거지, 여포도. 약속하고 달라진 거야. 화장실 들어갈 때랑 나올 때가 달라진 거죠. 그래가지고 안 되겠다. 이거 이 원술하고 계속 이런 관계를 맺다가는 이 소패성에 위험하고 우리 혼자 싸우기 위험하니까 그 유비네 애들을 좀 받아줘가지고 이게 좀 같이 방패막이로 바람막이 같은 걸로 좀 쏴야 되겠다 해가지고 이제 소패성으로 보내놓은 거야. 보내놓고 이렇게 있다 보니까 좀 이제 그 여포도 안정세가 된 거죠. 근데 여포 밑에는 이제 진궁이 계속해서 이제 그거를 컨트롤을 해줘요. 진궁이 컨트롤 해줘가지고 야 이건 이렇게 해라, 저건 저렇게 해라 해줘가지고 좀 이런 그 형국을 지금 하고 있는 건데, 여기에서 원술, 유비, 여포의 관계가 되게 애매모호합니다. 셋 다 애매모호해. 근데 서로서로 다 이제 경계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원술이 어느 날 이 유비를 쳐야 되겠는데 쳐서 죽여버리고 싶은데 여포가 또 있고, 그러다 보니까 좀 그래도 깨름직하잖아. 유비를 빨리 죽여야 돼. 유비를 죽이고 세력을 뻗어나가야 돼요. 원술도. 유비를 죽이려고 하다 보니까 야 여포랑 또 이게 둘이 이렇게 또 이제 관계가 있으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하다가 그래 차라리 그 곡식을 다 주자, 약속했던 거. 그래서 줘버리고 좀 우호 관계를 맺자 라고 한 거지. 그래서 약속했던 이 곡식들을 다 줘요. 곡식과 돈들을 여포한테 다 갖다 주고, 사실 생각해보니까 그때 그 우리가 조금 힘들어서 그랬었는데 이제 드려요. 여장군, 이거 받고 좀 저기 우리 앞으로 좀 친하게 잘 지내요 해가지고 우호 관계를 맺어. 그 상태에서 알았어 알았어 그냥 받아줬지. 근데 여포도 알지. 이걸 받아 처먹으면은 분명히 이거는 원술이 유비를 치러 올 때 너 좀 가만히 있어 이런 뜻인데, 이걸 어떻게 하지? 에라 모르겠다, 그냥 받아 먹자. 일단 주는 거니까. 받아 먹었어. 먹고 난 지 얼마 안 되고 나서 원술 밑에 최고의 장수 기령이라는 장수가 있습니다. 기령에게 선봉장을 주고 원술이 3만 명의 병사를 이끌고 야 유비 목 따와, 응? 유비 죽여 해가지고 보내. 응? 소패성으로. 그래가지고 기령이 이제 3만 명의 병사, 어마어마한 병사. 유비는 병사도 얼마 없어요. 그지야 그지. 그 조그만 성에서 이제 죽어 자빠질 일만 남은 거야. 어? 유비는 쫙 왔어. 이제 여포도 이제 어떻게 손을 못 대지. 그 약 쳐놓은 게 있으니까. 약 쳐놓은 게 있으니까 손을 못 대니까 여포가 아우 이제 큰일 났다. 유비가 큰일 났네 큰일 났네. 야 근데 우리가 이제 가만히 그렇게 죽을 순 없고 도움의 손길을 좀 보내보자 해가지고 여포한테 사신을 보내가지고 좀 도와줘요 형님, 어? 도와줘요 도와줘요 하니까 여포가 아 가만히 생각하니까 이거 도와주자니 원술이 지랄할 것 같고, 어? 안 도와주자니 유비한테 미안한 점도 있는데 가만히 있으면 유비가 이제 죽을 것 같단 말이야. 그럼 죽고 나서 소패성을 원술이 차지를 하게 되면은 자기는 이제 갇혀, 원술한테. 어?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고민을 때린 거지. 고민을 때려서 안 되겠다? 도와줘야 되겠다? 하고 여포가 1000명의 기병을 이끌고 갑니다. 유비한테 도와주러 가. 도와주러 간 게 이 뒤에서 뭐 기령하고 싸웠다 뭐 이런 게 아니고 자기 술자리를 엽니다. 술자리를 연회를 열어가지고 유비랑 이제 기령을 다 불러. 선봉들을 다 부르지. 불러가지고 정말 삼국지 역사상 최고의 재밌는 말을 합니다. 여포가. 뭐라 그러냐면은 이제 유비도 그렇고 기령도 그렇고, 아니 상대 지금 적장이 앞에 있는데 열받을 거야. 뭐야? 야, 너 씨, 여기서 만나? 술자리에서 이제 만난 거야. 전쟁을 하고 있는데. 이 씨발 이렇게 하니까 야야야야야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야, 형이 불렀잖아. 어? 나 여포야. 가만히 있어 이것들아. 어? 형이 불렀잖아. 왜 불렀냐면은 형은 원래 싸움을 싫어해요. 나는 싸움을 싫어하고 나는 평화주의자야. 그래서 나는 주변에 누가 싸우고 그러면 참 그거 난 좀 보기가 좀 그렇더라. 그래서 나는 니들 동생들 화해시키려고. 어? 야, 무언 세상을 살면서 그렇게 뭐 피를 보면서 이렇게 서로 죽고 죽이고 할 정도의 원수가 뭐 있겠냐? 어? 그런 원한은 세상에 없어. 그러니까 그냥 좋게 좋게 화해하고, 어? 좋은 게 좋다라고 그냥 서로 군사 물리고 그냥 우리 평화롭게 살자. 야, 나 평화주의자야. 어? 한 거야. 어이가 없잖아. 어이가 없으니까 유비도 그렇고 기령도 그렇고 뭔 개소리야 이제 하고 이제 칼을 다 빼든 거지. 그래가지고 여포가 자기 말에 씨알도 안 맥히니까 화를 낸 거야. 야, 이것들이 지금 내가 얘기했는데 안 들어! 어? 안 되겠어. 야, 내 방천화극 갖고 와. 갖고 와. 응? 그래가지고 방천화를 갖고 왔어. 갖고 와서 그걸로 여기 모이는 사람들을 싹 다 그냥 다 몰살. 이게 아니라, 응? 이게 아니라 자기가 갖고 온 화극을 술자리에서 나와가지고 150보를 걸어갑니다. 150보를 걸어가지고 150보면은 몇 미터 정도 되겠어?
150?
응, 150보. 골프 칠 때 걸어가지고 퍼팅 길이 재잖아.
150m.
그 정도 된 거죠. 그리고 여포는 또 키도 크고 기골이 장대잖아요. 150보를 걸어가지고 거기다가 자기 방천화극을 딱 꽂아. 땅바닥에다가. 꽂은 다음에 다시 걸어와. 그리고 야, 보이냐? 방천화극이란 건 이렇게 해가지고 칼이 이렇게 생겼어. 칼이 창에다가 또 이 극이 또 달려 있어요. 그런 칼을 자기가 이제 가장 사랑하는 방천화극을 딱 꽂아놓고, 야, 내가 여기에서 화살을 쏴가지고 내 창에, 응? 맞으면은 니들을 둘 다 병사 거두어. 어? 알았어? 그 대신 내가 이 술을 한 잔 마셨음에도 불구하고 이거 쏴가지고 맞추면은 니네가 병사 무르고 못 맞추면 니들이 여기서 다 뭐 쳐 싸우든지 죽이든지 니네 마음대로 해. 어? 이렇게 제안을 한 거야. 그러니까 너무 멀잖아, 창이. 응? 이건 진짜 양궁 선수도 힘들어요. 응? 근데 너무 머니까 이거 말이 안 되는데? 응? 말이 안 되는데 이거 뭐 어쩔 수 없이 알았어 알았어 이렇게 한 거야. 근데 여포가 해서 탕!